안녕하세요. 동탄탑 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탄 반송동 사십일 다시 이 번지 퍼스트에비뉴 오피스텔 오백오 호 매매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 오피스텔이 퍼스트에비뉴 오피스텔이고요. 오백오 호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 점 칠이 평이고요. 어, 현재 보시는 이쪽이 남향 방향인데 이렇게 남향 방향으로 배치된 오피스텔이라서 햇살도 잘 든다고 합니다. 매매는 팔천만 원이고요. 현재 삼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 요거는 보증금이고, 네, 월세 이렇게 받고 계시고요. 업무용 오피스텔입니다. 어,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까지 라고 하십니다. 네, 저희는 동탄탑 부동산이고요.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피스텔 기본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름은 네, 퍼스트에비뉴 오피스텔이고요. 총 백이 세대가 있고요. 한 개동입니다. 칠 층짜리 건물이고요. 준공은 이천십이 년 시월입니다. 총 칠십오 대가 가능한데, 어, 칠십이 대는 기계식이고요. 세 대는 자주식입니다. 그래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육칠 대입니다. 아마 오피스텔은 주차가 전용 주차장을 배정받기는 조금 힘든 걸로 알고 있, 있습니다. 예, 용적률, 건폐율은 참고하시고요. 건설사는 한미글로벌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이고요. 도시가스입니다. 네, 주소는 사십일 다시 이 번지, 면적은 삼십육 제곱미터인데 전용 면적은 오 점 칠이 평 나옵니다. 네, 이거는 건축물 대장 표제부고요. 건물 전체에 대한 설명입니다. 명칭은 퍼스트에비뉴, 어, 총 백십 호, 이건 상가까지 다 포함해서 네, 말하는 것 같습니다. 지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대지면적, 연면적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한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역은 근린상업지역이고요. 구역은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건축면적, 용, 용적률, 산정용 연면적 참고하시고요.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업무시설, 네, 오피스텔이니까 업무시설이고 일 층에 이제 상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칠 층짜리 건물이고요. 건폐율, 용적률, 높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 매물은 오백오 호니까 오 층 업무시설입니다.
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삼일이고요. 내부에 승강기는 한 대 있습니다. 하수 처리는, 어, 하수 정말 처리장에 직접 연결되는 방식이고요. 주차장은 네, 총 세 대, 네, 그렇죠. 총 칠십오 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계식이 칠십이 대, 자주식이 세 대. 네, 내진 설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전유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오백오 호, 네, 오백오 호. 어, 전용 면적은 십팔 점 구삼 제곱미터인데요. 평으로 환산을 해드리면 오 점 칠이 평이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네, 거실 전면창 기준으로 남향이고요. 햇살이 아주 잘 듭니다. 네, 현재 세입자님 계시고요. 어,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받고 계십니다. 계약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까지고요. 업무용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금액 팔천만 원이고요. 어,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현재 세입자님께 연락드려서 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능동 사거리인데, 예, 다 이쪽이 근린상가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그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 가는 길이고요. 이제 코너 자리는 아니고 바로 코너 옆 건물, 여기가, 어, 오피스텔이 위치한 대지가 되겠습니다. 어, 토지 대-, 대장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네, 대지 면적은 얼마나 되는지, 여기 공시지가는 얼마나 되는지. 참고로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가격이기 때문에 이게 평, 평당 가격으로 환산을 하시려면 네, 이렇게 하시면 정확한 가격이 나옵니다. 뭐 삼 점 삼 이렇게 곱하라고 보통 알고 계실 텐데, 어, 삼 점 삼을 곱하는 이유는 이 값을 이제 대충 네, 반올림해서 가-, 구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네, 경기도 부동산 포털에서 발췌한 자료인데요. 동탄 지성로가 이렇게 쭉 지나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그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 가시는 길입니다. 어, 도보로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차로는 일 분 정도 만에 가실 수 있고 도보로 충분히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위치는 아주 괜찮습니다. 이쪽에 이제 이렇게 근린상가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이 주변이 이제 단점은 주차 공간이 조금 찾기가 힘들다는 거, 그거 하나는 단점이고요. 나머지는 아주 생활하시기 편리한 지역입니다.
네, 여기가, 어, 대지 위치이고요. 뭐 각종 정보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 근린상업지역에 위치한 어, 오피스텔입니다. 근린상업지역. 그래서 이 지역은 뭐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근린상업지역이고요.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로 이 류, 어, 폭 삼십에서 삼십오 미터 도로에 접하고요. 소로 일 류, 폭 십에서 십이 미터에 접하고요. 그리고 성장관리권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해당되는 법률들은 옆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 평면도입니다. 어, 전용면적 십팔 점 구삼이고 오 점 칠이 평. 네, 옵션은 풀 옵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재 보증금 삼백만 원, 월세 삼십오만 원 받고 계시고요. 계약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네, 육일까지입니다. 총 백이 세대가 있고요. 이제 상가까지 총 다 합친다면 백십 호 이렇게 들어가 있고, 현재 매매가 두 건 정도, 어, 이렇게 떠 있는데, 뭐 가격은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본 매물도 가격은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평면 뭐 보시면 다 이해되실 거고요. 입구 진입하시면 대부분 오피스텔처럼 어, 주방 식당이 있고 우측으로 욕실이 있고요. 이게 거실과 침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남향이 되겠습니다. 네, 평면도를 한 번 더 확대해 드렸고요. 혹시 여기 있으면 학교는 어디로 가느냐? 네, 서구초등학교 이렇게 가십니다. 네, 공립학교라고 하고요. 단지에서 도보로 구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주인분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셨어요. 어, 문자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보유한 오피스텔을 판매를 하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퍼스트에비뉴 오피스텔 오백오 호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까지 계약이고 현재 삼백에 삼십오 월세 받고 있습니다. 팔천만 원에 매매하고 싶습니다. 세입자 애완동물 때문에 벽지가 조금 뜯어지긴 했는데 다행히도 나갈 때 도배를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집을 보실 때는 세입자분께 연락 주시면 된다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오백오 호고요. 이제 세입자님 이제 연락처도 주셨는데 요거는 뭐 개인정보라서 공개는 못 해드리고요. 이렇게, 어, 그 현재 세입자님이 계셔서 저희가 이제 방문 드리고 촬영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사진을 요청드렸더니 세 장 정도 보내주셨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쪽이 남향 방향이고요. 네, 이쪽이 남향 방향. 햇살도 잘 들고, 네, 보시면 여기 세탁기 전자레인지까지 있고 아마 풀 옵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시, 내부를 직접 확인하지 못했지만 우선 사진상으로 보이는 내용은 네, 옵션도 다 갖춰진 풀옵션 오피스텔인 것 같습니다.
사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크게 확대해서 여기 세탁기, 네, 여기 전자레인지, 이렇게 수전 있고요. 이렇게 인덕션 하나 있고요. 여기 들어가시면 화장실 있고요. 뭐 침대도 이게 옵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침대도 하나 놓여 있고, 아마 여기를 열면 냉장고일 것 같습니다. 여기 냉장고 아니면 옷장일 테고, 네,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세입자분께 연락드려서 예, 예약을 잡아 드리겠습니다. 여기 방향이 남향입니다. 네, 창밖 풍경이고요. 여기 맞은편에 그 근린, 근린 상가 건물이 보이고 있으니까 남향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 특이하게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하나 달아놨고요. 벽지도 굉장히 포인트 벽지, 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것도 옵션 사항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정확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네, 네, 현장 확인하면서 저랑 같이 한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반송동 퍼스트에비뉴 오피스텔입니다. 네, 현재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받고 계시고요. 남향이고요. 계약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까지라고 하시고, 매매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어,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에서 아주 가까운 오피스텔이어서, 어, 삼성전자 직원분들의 수요가 꾸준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오피스텔 하나 투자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저는 동탄탑부동산 네, 공인중개사 이근탁입니다. 저희 사무실 번호는 공삼일 육일삼 삼육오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